자, 오늘은 정치권에서 나온 충격적인 이야기로 시작해봅니다. 최근 이재명 대통령이 용산 대통령실에 들어갔는데 그 안이 완전히 텅 비어 있었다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이건 마치 무덤 같다 고 표현했을 정도니 상황이 심상치 않은데요. 내부에 직원도 없고 프린터나 복사기도 없고 행정 기능이 마비된 상태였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대통령실을 일부러 무력화시키려는 시도가 있었던 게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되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벌였느냐? 왜 그런 짓을 했느냐? 맞아요. 한 국회의원이 국회 회의장에서 단호하게 말하죠. 정진석과 윤재순이 지시한 것으로 들었다. 이 둘도 특검 대상이고 구속해야 한다 라고 말이에요. 이건 단순히 의견이 아니라 공개적인 의혹 제기입니다. 정진석, 윤재순, 이 두 인물이 대통령실 시스템을 무력화한 책임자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물론 이건 주장 단계고 수사가 필요하겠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첫 번째 가능성은 정치적인 보이콧이거나 사보타주일 수 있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새로 취임했는데 기존 체제를 따르지 않거나 인수인계를 제대로 안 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조직 내 권력투쟁. 구정권 인사들이 대통령실을 비워놓음으로써 새 대통령이 초기부터 국정 운영을 못하게 하려는 계산된 움직임일 수도 있죠. 마치 행정의 빈 공간을 만들어 정치적 메시지를 던진 셈입니다. 세 번째는 단순한 직무유기나 행정착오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상 대통령실이라는 국가의 핵심 기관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건 실수로 보기 어렵죠. 미국이나 다른 외국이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런 행위가 미국에서 발생했다면 바로 법적으로 강하게 처벌받습니다. 예를 들어 대통령의 업무를 고의로 방해했다면 연방법에 따라 공직자 업무방해 혐의로 기소될 수 있어요. 최고 20년형까지 가능합니다. 또 미국에서는 대통령 기록 물법이라는 게 있어서 대통령 업무와 관련된 모든 기록과 인프라는 보호받습니다. 만약 일부러 자료를 없애거나 장비를 철수했다면 공무방해, 기록 훼손, 직무유기 등으로 다중 처벌을 받을 수 있어요. 독일이나 프랑스도 마찬가지예요. 국정 시스템을 고의로 붕괴시키거나 새 정부 출범을 방해했다? 그건 사실상 국가 반역에 준하는 중범죄로 취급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 무덤 같다 는 표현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시스템 자체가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매우 심각한 경고예요. 국민 입장에서 보면 대통령이 출근한 공간이 비어 있었다는 건 국정에 공백이 생긴 거고 그것이 고의였다면 더 큰 문제죠.
이제 필요한 건 철저한 진상 규명입니다. 정말로 누가 이런 지시를 내렸는지, 행정적으로 어떤 조치가 있었는지 문서와 증인을 통해 밝혀져야 합니다. 국가 시스템은 사람보다 오래 가야 합니다. 정권이 바뀌더라도 기본은 지켜져야 하죠. 그렇지 않으면 국민이 피해보는 겁니다.